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호숫가로 나가셨다. 군중이 모두 모여오자 예수님께서 그들을 가르치셨다. 그 뒤에 길을 지나가시다가 세관에 앉아있는 알패오의 아들 레위를 보시고 말씀하셨다. 나를 따르라. 그러자 레위는 일어나 그분을 따랐다. 예수님께서 그의 집에서 음식을 잡수시게 되었는데 많은 세리와 죄인도 예수님과 그분의 제자들과 자리를 함께하였다. 이런 이들이 예수님을 많이 따르고 있었기 때문이다. 바리사이파 율법학자들은 예수님께서 죄인과 세리들과 함께 음식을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분의 제자들에게 말하였다. 저 사람은 어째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 것이요? 예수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건강한 이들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이들에게는 필요하다. 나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자리에 앉으십시오.
우리나라의 이 문화가 많이 이렇게 퍼져나가면서 전 세계의 젊은이들뿐만 아니라 또 많은 사람들이 남녀노소 상관없이, 물론 뭐 결혼의 이유도 있지만 또 단순한 관광 또는 유학 또는 체험 이런 형식으로 이렇게 우리나라를 많이 찾고 있습니다. 뭐 우리나라에 있는 뭐 어학당이든 한글 학교든 이런 데를 다니면서 우리말을 접할 수도 있지만, 또 그렇지 않고 순전히 TV만 보고 우리 한글을 이렇게 공부하는, 또 습득하는 그런, 어쩌면 선천적으로 언어적인 감각이 뛰어나다고 할까요? 처음에는 자막을 놓고 보다가 그 다음에는 자막 없이 정말 우리나라 사람들, 한국 사람들이 느끼는 그런 것을 그대로 느끼기 위해서, 어감도 느끼기 위해서 그렇게 우리나라 드라마들을 많이 보곤 한답니다. 드라마뿐만 아니라 예능 프로그램까지 포함해서죠. 그래서 이제 그 나라의 말을 잘 알아듣는다고 하는 것은 말을 잘 하는 것 또는 읽는 것뿐만 아니라 제일 이제 가늠하는 척도 중에 하나가 뭐냐면 웃을 때 같이 빵 터지느냐 이겁니다.
농담을 또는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어떤 유머를 이렇게 구사를 하는데 같이 그 순간에 같이 웃는다면, 한국 사람들과 같이 웃는다면 완전히 동화되는 것이죠. 그렇지 않고 형광등처럼 무슨 말인지 저기서 웃는데 나는 웃지를 못해 허허 하고 표정만 좀 뭐랄까, 우리 옛날 아니 요즘에 있는 말로는 썩소라고 하는데 그것만 쓱 날리고 있다가 나중에 아 그러면서 뒤늦게 웃는다면 아직은 우리나라 말을, 그건 뭐 우리 한국뿐만 아니라 다른 영어든 다른 언어권에서의 생활에서도 똑같다고 보겠습니다. 제가 많이 돌려 얘기했습니다만은 여러분들 오늘 올라오시면서 민족화해 하늘지기라는 월보입니다. 이거 우리 교구 민족화해위원회에서 내고 있는 공식적인 우리들의 이 교구 자료입니다. 올라오실 때 초뿐만 아니라 그 하늘지기라는 것도 같이 들고 오셨을 텐데 이것을 꼬박꼬박 잘 읽어주시면 좋겠어요. 평화를 이야기할 때, 또 화해와 일치를 얘기를 할 때 그것에 관계된 것에 관심이 있는 만큼 보이게 되는 것이고, 또 그 보이는 만큼 접하는 자료들도 우리들이 관계된 자료들을 항상 접하게 되죠. 그러면 우리들의 언어 구사한 이런 어휘도 그런 말들로 많이 이렇게 둘러싸이게 됩니다. 우리들이 그리스도인들은, 신앙인들은 성경을 많이 접하다가 보니까 주님, 하느님 이런 말도 평소 자꾸 해보는 사람이 하는 것이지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어렵죠. 저도 사실은 신학교 가기 전에는 신학교에서도 처음에는 이제 교수님한테 지적을 당했습니다만, 야, 신학생이 일요일이 뭐냐, 일요일이 주일이라고 해야 되지 않까. 처음엔 주일이란 말이 개신교 말인 것처럼 생각해서 쓰는 게 좀 기분 나빴습니다. 사실은 개신교 사람들 자꾸 주일 주일 막 이러고, 천주교 신자들은 그래도 좀 중립적인, 저는 이렇게 어린 시절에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근데 그 다음부터 주님, 주일 이런 말들을 이제 쓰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일요일이란 말, 물론 제3자가 있을 때는 같은 천주교 신자가 아닌 제3자, 예를 들면 뭐 고등학교 때 친구들이나 뭐 학교 친구들 이런 데서는 일요일이라는 표현을 쓰지만, 주로 뭐 제가 만나는 사람들이 다 우리 교우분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자연스럽게 주일이란 말을 이렇게 즐겨 쓰게 되고 또 익숙하게 되었습니다. 때문에 기도도 우리가 평소에 얼마나 자주 하느냐에 따라서 꼭 여기에 이렇게 티를 내서 해야 되나? 안 해봐서 그렇습니다. 안 해봐서. 자꾸 자꾸 우리들이 식사전 기도를 비롯해서 뭐 민족의 화해와 일치를 위한 기도, 성 프란치스코의 평화를 구하는 기도, 이런 건 가톨릭 기도서에도 없는데 이걸 왜 자꾸 하라고 그러면 자꾸 자꾸 우리들이 찾아서 할 때 익숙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또 우리 아까 들어오기 전에 오늘은 특별히 또 다른 평화의 기도를 했습니다만은 그런 것들도 자주자주 우리들이 바칠 때 우리들의 기도 습관 또 어휘 이런 것들이 익숙해지게 되리라 생각합니다. 올해 1월 1일 천주의 모친 성모 마리아 대축일, 또 평화의 날이죠. 우리 교황님께서도 담화문을 이렇게 발표를 올해는 좀 상당히 길어서 다 소개를 못했습니다만은 그때도 교황님이 처음에 교황 피선되었을 때 당신께서 발코니에 나오셔서 하신 말씀이 평화가 너희와 함께. 물론 이것이 이제 미사 시작할 때 우리 사진은 평화가 너희와 함께라고 하지는 못해요. 주교님 이상이 되어야 평화가 너희와 함께하고는 주님께서 이렇게 해야죠. 이 라틴 말도 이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바로 그 말씀을 먼저 이렇게 첫 번째 일성으로 선언하셨습니다. 그만큼 세상에 평화가 필요하다는 얘기죠. 이미 교황님 피선되시기 전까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을 비롯해서 그 후에도 계속해서 국가 간에 또 종교 간의 분쟁들이 그치지 않고 있습니다. 중동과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이 붙었었고, 그 다음에 또 인도와 파키스탄, 또 최근에는 또 미국까지도 이제는 전쟁 아닌 전쟁, 그런데 그 전쟁이야말로 더 광폭해지는 것 같아요. 폭이 넓어지는 것 같습니다. 온 동네를 다 쑤시고 다니면서 자꾸 긁고 있습니다. 나랑 같은 편, 같은 쪽을 바라보지 않고 나랑 같은 보폭을 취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은 다 적으로 간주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강론 때라 제가 과격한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만은 어쨌든 그러면서 이제 또 우리나라 안에서도 우리는 그동안에 우리 국가 올해 달력을 열면서 중국 이어서 일본, 그 다음에 또 얼마 있으니까 러시아, 우리들 주변 강대국들이죠. 러시아에서 또 뜬금없이 대사관, 러시아 주 러시아 대사관들 이렇게 임명하는 자리에서 뜬금없이 수많은 다른 해외 대사들 앞에서 우리 사우스 코리아, 대한민국을 이렇게 또 언급을 한 그쪽의 지도자도 요즘에 또 화제가 된 바 있습니다. 빠진 게 있죠. 빠진 게 바로 남과 북입니다. 북쪽은 또 우리들을 봐서 알겠지만 중국, 러시아, 또 북한 해가지고 또 이렇게 천안문 광장에서 한때 한 적도 있고 관계가 많이 또 왔다. 최근엔 저도 어제 우리 미나이 사제 모임 가서 알았습니다만은 최근에는 러시아에서 중국으로, 아니 북한으로 들어가는 그 다리가 있는데 그것을 전체 러시아에서 다 투자를 해서 개통을 했다는 얘기를 이렇게 합니다. 어떻게든 물꼬를 틀려고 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정작 남과 북 당사자들은 그런 면에서는 좀 어려운 그런 상황을 지금 서로 어쨌든 간만 본다고 할까요? 많이 좀 불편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우리가 더더욱 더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하는 이유가 있는 것이죠. 우리 남과 북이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주변 강대국들은 더 박수치면서 좋아합니다. 그들의 이익이기 때문이죠. 그들에게 이익이란 우리의 이익을 그들이 차단한다는 얘기죠. 한때는 통일 비용이라는 이런 말로 이렇게 하면서 우리들이 통일되면 감수해야 할 이런 희생적인 것들을 많이 일부러 강조를 해왔습니다. 그것은 주변 강대국들이 원하는 바입니다. 그런 것을 자꾸 자꾸 우리들이 스며든다면, 그렇지 않고 통일 비용이 아니고 우리들이 통일을 향한 투자로 생각을 해서 오히려 통일된 이후에 우리들이 맛볼 것은 전 세계가 더 우리나라를 아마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 그래도 남과 북이 갈라져 있는 마치 섬과도 같은, 북쪽이나 우리나 섬과도 같은 이런 나라의 국가가 지금 전 세계의 문화를 주름잡고 있고 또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있는데, 통일까지 된다면 그 역량은 엄청난 잠재력을 발휘한다고 볼 수 있겠지. 근데 이것을 국제사회에서는 겉으로는 외교적인 것이니까, 외교는 상대방을 이렇게 예우해 주는 데서 자기 나라의 국익을 찾는 것이 이제 외교입니다. 때문에 겉으로는 박수를 치지만 돌아서면은 어떻게든 어떻게든 갈라놓으려고 하는 게 국제사회입니다. 그 긴장관계를 이용해서 자기 나라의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죠. 그것을 우리는 바로 얼마 전에 직접 목격하지 않았습니까? 한때 남과 북이 막 서로 만나고 했을 때 주변 나라들의 반응들이 어땠는지를 다시 한번 그때 기사들을 찾아보면 결코 다 원하지 않아요. 원하지 않아요. 왜? 우리나라 속담처럼 사돈이 땅 사면 그런 것처럼 잘 되는 꼴을 보고 싶지 않다는 얘기죠. 그렇다고 우리가 그네들에 맞춰서 꼭두각시처럼 그네들의 입맛에 맞는 춤을 춰야 마땅하겠습니까? 그럴수록 우리는 더더욱더 민족이라는 말, 평화라는 말, 화해라는 말들을, 일치라는 말 자꾸자꾸 우리 입에 오르내려야 마땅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들 가운데서도 자꾸 그런 것에 대해서 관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도록 우리 자신 스스로를 다짐하는, 흔들어 깨우는 다짐과 동시에 또 우리들의 모습을 보고 아, 나만 혼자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구나 하는 주변의 많은 분들의 그런 연대도 우리들이 도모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 오늘 복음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의인과 악인을 이렇게 막 가르는 그런 바리사이파 율법학자들 앞에서 당신이 이 세상에 오신 이유를 설명하고 계십니다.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의사는 죄인을 필요로 한다. 죄인을 치유하기 위해서, 아픈 사람을 치유하기 위해서 의사가 필요하듯이 나는 그래서 그 이유로 이 세상에 왔다는 얘기를 강조하고 계십니다. 그 말은 특히 다른 이들이 바리사이파 율법학자들이 바라보는 시선은 죄인들과 세리들과 같이 음식을 먹는 그 꼴이 보기 싫은 거죠. 그 꼴이. 그들 말고도 우리들은 그들과 함께 하고 있지 않는데 왜 하필 저들과 우리랑 밥을이라도 더 먹지? 식탁 공동체와 식탁의 문화라는 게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음식을 먹는 메뉴도 메뉴이지만 같이 한 식탁에 앉아 있으면 이야기하는 대화의 내용들이 그들의 관심사가 주로 왔다 갔다 하는 것이죠. 그들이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같이 가깝게 앉아 있을 때 비로소 그것을 알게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뜬구름 잡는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더라도 내 얘기도 아닌데 관심도 없으니까 잘 모르죠. 그렇게 되면은 갑자기 무언가 어떤 제안이 들어왔을 때 그런 일이 있었어? 같은 세상에 살고 있지만 간첩, 옛날에 농담하면서도 간첩이야라는 얘기 많이 들었죠. 우리 지금 공동체가 함께하고 직면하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나몰라라 하고 아예 모른 척하고 지낸다면 이상한 이방인 취급을 당하는 거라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시대에 있어서 정말로 가장 필요한, 그리고 가장 우리들 후대에게도 남겨주어야 할 우리들의 역사적인 유산, 좋은 유산들을 남겨줘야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들의 마음을 흔드는데, 그리고 다른 이들을 향해서 우리들의 기도의 내용이 무엇이고 평소 관심 갖는 것이 무엇이고, 이런 것이 폭력적인 언어나 분열, 죽음에 이르게 하는 그런 우리들의 어휘 구사가 아니라 가능하면 서로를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또 서로의 부족한 점이 있으면 마치 가족처럼 슬그머니 가서 지적해서 너 거기 단추가 열렸어가 아니고 슬그머니 다른 사람들 모를 때 이렇게 사인을 준다든가 내 몸으로 가려준다든가 뭐 이런 등등의 우리들의 배려가 더더욱더 요청되는 우리들의 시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우리들 그리스도인으로서 깨어있는 그 삶은 바로 우리들 함께하고 있는 이들, 특히 어려운 이들, 우리보다 정말 힘든 상황에 놓여 있는, 우리도 역시 지금 힘들고 뭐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만 그래도 상대적으로 우리보다 훨씬 더 어려운 그런 처지에 놓여 있는 이들, 특히 북쪽에 우리 다른 삶을 살아야만 하는 그들을 우리들이 결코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민족화해 일치를 위한 미사를 봉헌하면서도 우리 교구에서 발행하는 그런 하늘지기 발행물들 여러분들이 꼬박꼬박 찬찬히 잘 읽어보시고, 우리들이 주로 어디에 우리들의 생각이 머물고 우리들의 표현들이, 우리들의 행동이 어디를 향해야 하는지를 우리들이 결코 잊지 않는 그러한 삶을, 평화를 지향하는 신앙인으로 살아갈 것을 우리 함께 다짐하도록 합시다.